자, 요이미야, 운근, 키라라, 중운. 키라라, 중운, 운근? 일단 중운은 제가 볼 때 이제 볼 일이 없는 캐릭인 것 같은데 중운? 중운은 빼고 봅시다. 예. 운근이랑 키라라인데, 키라라가 만약에 필드 편의성이 되게 좋다 라고 하면은 모르겠는데, 제가 나오면 뽑긴 할 거예요. 명함은 뽑을 건데 제가 봤을 때 얘는 나선 배경용 캐릭은 아니었거든요. 그래서 필드가 얼마나 좋느냐가 관건인데 그 이 스킬이 너무 귀엽더라고. 나는 원스 폭발은 관심이 없고 이 스킬이 너무 귀여워서 뽑고는 싶은데 운근이 좀 애매해요. 요즘 요즘 요이미야 운근 뭐 이 덱도 솔직히 야, 내가 볼 때 그냥 딱 얘기해주면 제가 요즘 느끼는 점이 증폭류 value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증폭류 value가. 그래가지고 다 수메르만 쓰거든요. 수메르. 수메르에 라이덴 관련된 거 많이 쓰고, 그거 아니면은 좀 난감하긴 해요. 증폭류에서 그나마 괜찮은 게 따량카베, 라이덴 요런 거 느낌이고, 제 느낌상으로는 요이미야 포함해서 운근 쓰는 애가 아야토밖에 없어요 지금. 저는 그냥 지금 운근을 이제 와서 해준다고 해도 좀 난감하다고 생각은 합니다. 근데 운근이 떡상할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어요. 왜냐면은 제가 몇 번 얘기해드렸지만 증폭 value가 떨어진다고 말했어요, 상대적으로 요즘. 근데 제가 수메르 초창기 때부터 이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. 진짜 이거 일부러 떨구는 거다, 증폭 value. 이렇게 한 다음에 폰타인에서 한번 끌어올릴 것 같다 라고 이야기했거든요 제가. 이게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. 그렇게 해야 기존 캐릭터를 덜 팔아먹고 새 캐릭터를 많이 팔아먹을 수 있거든. 그러면 구 캐릭터들 다시 끌어올리는 거는 이 value를 올려줘야 돼. 그 value를 올려주는 애가 내가 볼 땐 물의 신이거든요. 물의 신. 물의 신 아니면은 new 캐릭터 이런 게 올 것 같은데, 그런 게 오면서 떡상할 수도 있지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근데 지금 당장 요이미야 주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드리라고 하면은, 요이미야 솔직하게 말해서 지금 많이 힘들어요. 많이. 일단은 요이미야 같은 경우에는 뒤를 쉬지 않고 우겨 넣어야 되거든요. 우겨 넣어야 되는데 이게 성의 짐승이 지금 두 마리씩 나오잖아요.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종려 쉴드도 그냥 빠개버린단 말이에요. 말뚝 딜하면은 대시로 좀 피하면서 해야지 종려 쉴드가 잘 버티거든. 그래서 몬스터 딜도 너무 아프고 좀 불합리한 부분이 있어요, 요이미야가. 야에미코 같은 경우 타이나리 때문에 들고 올만해요. 근데 본인이 타이나리 없고 뭐 다른 덱을 쓴다라고 하면은 굳이 안 들고 와도 돼요. 굳이 안 들고 와도 되고, 타이나리가 한 장이라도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들고 올만한데, 이거 질문하는 분들 많아요. 야에미코 별자리 이돌 할까요? 이거를 질문을 정말 많이 하는데, 저는 솔직히 야에미코 별자리는 육 돌 아니면 만족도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직접 뚫으면서 느꼈던 감정들이에요, 이거는. 예, 제 야히미코가 삼 돌이거든요, 삼 돌. 근데 별자리 만족도는 딱 정직하게 세져요. 이게 이 돌이 이십오 퍼센트가 세지거든요. 삼 돌 하면 사십오 퍼센트가 세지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원수 폭발이 안 세져. 얘 별자리는. 그러니까 원수 폭발도 엄연히 딜링 스킬이기 때문에 같이 올라야 되는데 원수 폭발 딜은 하나도 안 올라. 삼 돌까지 해도. 그래서 뭔가 뚫었을 때 맛이 없어요. 맛이. 일 돌파 같은 경우 이걸 원충으로 보면 삼십 퍼센트인가? 사십 퍼센트인가? 이걸 딜로 치환할 수 있다 하는데 솔직히 그게 그렇게 큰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해요. 그냥 충 적당히 땡기고 타이나리로 와리가리 하면서 천천히 딜해도 일 대일 상황에선 딜이 남아돔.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일 돌도 그렇게까지 막 억지로 해야 된다는 생각은 안 합니다. 예, 저의 생각일 뿐이에요. 그러니까 본인이 뭐 만족하겠다 하면은 한 이 돌까지는 할만하긴 한데, 제가 더더욱 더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폰타인이 코앞이니까. 얘 이 돌 뚫어놨다가 폰타인 막 명함 세 개 들고 와야 되면 어떡해. 그래서 제 느낌상으로는 굳이? 예, 뚫어야 되나 싶긴 합니다. 신의 주조. 자, 비례고동이랑 카구라의 진이, 예, 무법 자체는 되게 괜찮아요. 비례고동 은근 쓸 때가 많거든요. 은근히 은근히 쓸 때가 많은데, 뭐 타르탈리아도 쓴다고 들었고 가무도 쓴다고 들었어요. 가무 같은 경우에는 비례랑 첫날이랑 거의 차이 없는 걸로 알고, 타이나리도 뭐 첫날이랑 비례랑 거의 차이 없는 걸로 알아요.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범용화를 꺼낼 거면 약수를 뽑고 말지 굳이 비례고동을 범용성 때문에 뽑는다? 저는 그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비례보다는 그 극지의 별이 좀 더 범용성이 넓어요, 제 알기로는. 그래서 비례를 쓰기보다는 차라리 극지를 뽑고 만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, 극지보단 약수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, 예, 어찌됐든지 간에 뭐 나쁘지는 않지만 그냥 뭐 억지로 뽑아야 되나라는 생각은 들긴 하고요. 카구라의 진이는 좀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게, 이게 거의 이돌급 딜 상승을 가져와요. 이돌급. 그래서 카구라 자체는 되게 좋은데 사성이 너무 쓰레기다 그냥 다. 피리검, 녹슨알, 아쿠오마루, 그 다음에 음유시인 악장, 용악살창 뭐 이렇게 나와있는데, 용악두는 이미 뽑을 분들 다 뽑았고 용악 필요 없을 거고 대부분. 음유시인이야 뭐 의미 있겠습니다만 녹슨활? 요이미야 빼고 안 쓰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거 예전 같으면야 뭐 녹슨활 뽑으면은 요이미야가 쓸 수 있으니까 좋은 픽업인 것 같기도 한데요. 이렇게 얘기해줄 수 있겠는데 주가가 너무 내려왔어요, 요이미야가 지금 제가 느끼기에. 그래서 얘를 관련된 픽업을 해서 뭐 무기를 들고 온다는 메리트? 잘 못 느껴요 저는. 그래서 지금 여기 뭐 카구라 한 번에 먹고 녹슨활 들고 와가지고 요이미야도 들고 와야지.
아니야, 내가 볼 땐 그건 좀 아닌 것 같아. 카구라만 뽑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요. 저는 솔직히 지금도 카구라 뽑고 싶긴 한데 저는 그냥 이런 거나 쓰고 다녀도 아무 문제 없거든요. 뭐 네가 삼돌이어서 그런 거 아니냐 할 수도 있는데 맞는 말이긴 하거든요. 어느 정도? 저는 굳이 저기는 안 들어가요. 저기. 예. 저라면은 그냥 있는 법구 가지고 때워요. 예를 들어 음유신 있으면 음유신, 아니면은 뭐 사풍 있다 그러면 사풍, 뭐 천공의 두루마리 상관없어요. 억지로 들고 가기에는 저는 충분히 지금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폰타인이 코앞이라 방심을 하면 안 돼요. 이거 풀돌이어도 카구라 안 뽑을까요? 풀돌 유저가 카구라를 고민하면 안 되죠. 명함에서 이돌파쯤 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가이드인 거고, 풀돌 분들은 풀돌만의 가이드로 가야죠. 아 그래, 이거 물어보는 분들 있겠다. 미코 풀돌 좋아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, 좋은데 하지 마세요 지금. 왜? 이유는 하나예요. 폰타인이 코앞이라. 폰타인 폰타인이 코앞이라 지금 과금 많이 하는 것 자체를 권장을 안 해요. 수메르 때도 이렇게 그냥 뒤틀어가지고 메타가 바뀌어버렸는데 폰타인이라고 안 바뀔 것 같아 진짜? 난 더 불안해요 지금. 지금이 절정기예요. 제일 불안해요 지금이. 왜 이렇게 조용할까? 왜 이렇게 복각 위주로만 할까 지금? 폰타인 때 뭔 짓을 하려고? 왜 이렇게 증폭류가 value가 떨어졌을까? 폰타인 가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. 여기까지 픽업 분석.